<clears throat> 템총이, 템이, 음. 야, 한마가, 연마가 높네. 좋아, 해볼만해. 아시죠?
연실의 화이팅!
<laughs> 예? <laughs> 와, 기합 좋은,
응원 좀 넣어야죠. 예.
기합 좋은데요.
와, 비슷합니다, 아주 지금.
이제 안 비슷,
어, 저희 게임하는 말수가 없어졌었는데.
아, 예? 저도 빡 때려야죠.
화이팅입니다. 화이팅.
예, 예, 예.
좋아요.
오오오.
검마님이 채팅 지금 하셨는데 역시 인다라초님 딜량 잠깐 딴 사람이라고. 오, 비슷해요 지금.
제발, 고점 찾아라, 인피. 어어어어, 어어. <laughs> 또 따라오신 게 아니라 딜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두 분, 두 분 다 인피기 때문에 이게 인피가 얼마나 잘 터지냐의 싸움도 있, 있을 것 같아요.
잘 터지냐.
아, 저거 인피입니까?
예, 연실애님도 인피거든요.
친구였네, 친구.
<laughs>
난 이거 밟아야죠.
아, 왔다 갔다 합니다 진짜. 완전 박빙이에요.
시레님 말 좀 해주시죠.
연실애님 멀티가 안 되는 분이라
<laughs>
집중하고 계시기 때문에.
예, 예, 예. 좀 감옥해지셨네요.
어, 난 딜 못하는데. 넘어져라, 넘어져라.
딜 많이 넣어야죠.
넘어져라, 넘어져라, 넘어져라.
아, 근데 격항님 지금 사롭게 쿨 돌았어요. 와,
됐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잘 정리했죠?
아쉽다.
<clears throat>
아, 고생했어요.